네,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신이 나고 은혜가 되는 말씀들이 있지만 여러 번을 읽어도 참 지루하고 기억이 잘 되지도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족보에 대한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를 낳고 몇 년을 살고 죽었다는 말씀이 전부입니다. 당시 그가 살았던 시대적인 상황이라든지 영적인 분위기는 어떠했고, 그리고 그 사람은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었는지 등등 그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최소한의 정보도 없고 그 사람의 이름과 몇 살까지 살았는지에 대한 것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 족보에 대한 관한 말씀은 참 따분하기 그지없습니다. 창세기 오 장이 그렇습니다. 창세기 오 장은 아담의 계보를 기록한 장입니다. 그런데 족보에 기록된 사람들의 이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들의 족보가 단순히 이름만 기록된 인간의 족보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에서 낳은 자녀에 대한 말씀은 이미 창세기 사 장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에 대한 말씀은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 장에서 족보를 새로 쓰셨습니다. 그곳에는 가인과 아벨의 이름이 없습니다. 가인의 이름과 아벨의 이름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것 때문에 가인이 화가 나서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귀하게 받으시는 것인데 예배하는 자리에서 형이 동생을 칼부림으로 죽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원죄를 지은 것 때문에 죄에 대한 마음이 항상 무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장남이 자신의 형제를 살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쁨으로 창조하신 아담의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죄의 권세로 아담의 가정은 순식간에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충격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원죄를 지은 것 때문에 죄에 대한 마음이 항상 무거웠을 터인데 말입니다. 이번에는 장남이 형제를 살인하고 더 큰 죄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아담의 가정을 완전하게 멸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가정을 회복해, 회복해 가셨습니다. 그때 아담의 가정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참으로도 놀라우셨습니다. 아담의 족보를 아예 통째로 새로 쓰셨습니다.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하나님은 셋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가정을 크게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구원해 가실 하나님의 구속사의 족보를 아예 그때부터 새로 쓰셨습니다. 죄로 헤어날 수 없었던 아담의 족보를 통째로 새로, 새로 쓰셨던 하나님의 방법은 그의 가정을 위로하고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방법이었습니다. 이전에 아담을, 아담의 가정을 괴롭혔던 어둠의 그림자들, 아담의 가정을 괴롭혔던 죄와 충격의 모든 상처들이 이 모든 새로운 족보로 말미암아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만으로 충만한 가정으로 새로 시작하라. 세상을 구속하기 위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과 족보가 되거라 라고 하시면서 새 족보를 쓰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들이 경험하고 있는 슬픔과 충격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은 서로가 행복하고 기뻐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슬프고 충격적인 모습을 가족 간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상황에 몰리게 되면 아무리 온 가족이 하나님을 잘 믿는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족보로는 다시 예전에 그 아름다웠던 은혜의 가정으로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오 장의 족보를 새로 쓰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이 노력해서 변화되는 아담의 가정, 그 가정은 하나님께서 다시 예전에 세우셨던 그 복된 가정, 은혜 가정으로 회복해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이 새롭게 써가는 구원의 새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이 새로 써나가는 구속의 역사, 그 새 가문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과 셋으로 이어지는 경건한 자손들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사람들은 보통 팔백 년, 구백 년 동안 살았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족보에 눈길이 가는 사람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에녹에 관한 소개가 아주 짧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는 아주 다른 독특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고 하는 말씀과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라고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사람들은 모두 다 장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는 결국 죽고 또 죽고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죽음을 맛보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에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라고 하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그 사실을 증언, 증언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아주 평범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에녹에 관한 업적을 기록해 놨는데요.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자녀를 낳았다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에녹은 지극히 평범하게 가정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이 평범한 날들을 가장 영광스러운 날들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의 품으로 올라갔습니다. 그토록 평범한 삶을 살았던 에녹이 어떻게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들러 올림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러나 이 질문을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에녹처럼 살면 죽음의 고통의 시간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셋부터 새롭게 기록하신 족보의 사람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누구의 믿음이 더 좋기 때문에, 누구의 믿음이 더 훌륭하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된 것 아닙니다. 죄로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이 세상 역사를 구속의 역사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독특한 방법은 믿음이 특출난 사람 한두 사람을 택하여 사용하여 쓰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 한두 사람을 택하여 세상을 개혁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셨습니다. 그가 철저하게 죄인이었지만 십자가에서 주시는 용서와 위로의 은혜 안에 끝까지 머물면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간 것은 굉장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에게 에녹이 위대한 이유는 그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왜 위대했던 것일까요? 그 당시에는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구백 년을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사고 없이 정상적인 삶을 산다고 전제할 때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자기 생각이 깊어지고 지식과 지혜가 넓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폭넓어집니다. 이 말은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그만큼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있기도 하지만 그와는 정반대로 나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에녹은 가인의 후손 라멕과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라멕은 죄를 짓고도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전혀 애를 쓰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오히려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마치 자랑이라도 하듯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요, 라멕은 자신의 여러 아내들 앞에서 자랑을 합니다. 라멕의 아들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요, 나에게 상처를 준 남자들을 내가 죽였고 나에게 상하게 한 젊은 남자를 내가 죽였다라고 하는 말의 뜻입니다. 그런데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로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마치 자랑이라도 하듯이 그렇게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라멕입니다. 전혀 가책이 없이 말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살았던 시대였으니까요. 사람들이 죄를 얼마나 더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현대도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이 정말 건강하고 구백 년 이상을 살 수 있게 됐는데 자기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를 무시한 사람이라고 해서 아무런 죄의 가책도 느끼지 않고 사람을 죽이고 또 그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구백 년 이상을 사는 시대가 된다고 하면 말입니다. 그와 같은 살인자들이 죽지도 않고 수백 년 동안 아주 오랫동안 사는 세상이라면 그곳은 아마도 지옥과 같은 세상일 것입니다. 에녹이 살던 시대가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시대가 얼마나 더 악했을지 가히 상상이 되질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가운데서 에녹이 삼백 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함께 사는 주변의 이웃들, 주변의 악한 사람들은 그를 어떻게 대우했을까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무엇으로 인하여서 기뻐하시는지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런 시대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사람들이 뭐라고 에녹을 조롱했을까요? 에녹아, 하나님을 믿어도 참 너는 유별나게 믿는구나 라고 하면서 에녹을 조롱하면서 삼백 년 동안을 비웃고 웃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녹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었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에녹이 믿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에녹이 직접 만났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에녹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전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그의 그렇게 사람들이 악하게 살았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 믿, 믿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늘 의식하면서 살았던 것이죠. 삼백 년 동안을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며 동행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에녹의 삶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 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서는 그가 절대로 후퇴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자신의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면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는 그 순간까지 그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면서 기쁘게 해드리면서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그러고 보면 인간의 삶의 목적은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것 같지만 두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고 또 하나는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기쁘게 살면 당연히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에게 기쁨을 주셔야 됩니다. 인간은 창조주가 아닙니다. 창조주가 기쁨을 주시지 않는 이상 그는 어떤 일을 해도 어떤 값어치 있는 것을 구입하고 어떤 부자로 산다라고 해도 그의 영혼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야, 그들이야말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세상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도 않고 자기 소견에 맞는 옳은 대로 살았습니다. 그들 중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과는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사는 것이 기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라고 자기 멋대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면서도 경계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도 내 멋대로 내 소견대로 해석하고 내 소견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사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사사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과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땅 안에 들어가서도 평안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다른 부족들과 민족들에게 늘 압제를 당했고요. 고통스럽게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노예의 땅, 애굽 땅에서 자유인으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그들은 자유의 땅에서조차도 영원히 기쁘게 살지 못했습니다. 영원히 고통스럽게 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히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의 품을 떠나는 순간 나는 자유의 몸이 될 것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것이다. 그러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게 기쁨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야지 내가 기쁜 겁니다. 내가 어느 곳에 가서 출세를 하더라도, 내가 어느 곳에 높은 지위에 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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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게 된다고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그분이 나에게 기쁨을 주셔야 내 영혼이 기쁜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자녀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디를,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어떤 학업의 길을 걷는다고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잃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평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기쁨으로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고통의 상황 속에서도 평안의 기쁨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인정하며 그 먼 옛날 에녹처럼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살았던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이 전하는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슬라이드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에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 인간의 육체를 장막에 비유했습니다. 장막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천막, 텐트를 말합니다. 장막은 사람이 살기 위해서 짓는 영원한 집이 아닙니다. 잠깐 세워졌다가 다시 해체하는 임시적인 처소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 육신을 장막에 비유한 것은 우리 모든 육체는 불완전하고 임시적인 것을 비유로 설명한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견고하게 집을 짓는다고 할지라도, 인간이 아무리 이 땅에서 훌륭하게 산다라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는 낡아지고 썩고 부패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설계해 주신 지은 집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은 가장 튼튼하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시는 하늘의 영원한 집은 이 세상 집들과 기초부터가 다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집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십자가와 부활의 반석의 기초 위에다가 집을 지으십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얼마나도 영광이고 큰 기쁨인가요? 나의 육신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시는 영원한 성막과도 같고 그 어떤 죽음의 권세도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십자가의 권세 위에, 부활의 권세 위에 내 육신의 장막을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육체가 그렇게 영광스러운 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전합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 연약한 내 육체의 장막은 생각을 해보면 좋은 것보다 싫은 것들이 참 많이 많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만으로 가득해야 되는 곳이 성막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나는 또다시 교만해지고 내 안에 사라지지 않는 욕심 때문에 또 걸려서 스스로 넘어지는 우스운 모습을 나 스스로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탄은 내 육체의 연약한 성막을 보고서 얼마나 더 우습게 여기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나는 내 육체의 성막이 너무나도 싫고 또 보기가 싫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이유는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람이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가 돼서 몇 번을 묵상하고 또 묵상을 했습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함은 다 지우고 싶고 다 벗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가 어떻게 십자가의 사람이 되었는가, 어떻게 부활의 사람이 되었는가 자기 몸으로 간증하는 거예요. 나를 일으키신 하나님, 나를 다시 강건케 하신 그 주님은 나의 연약한 것들을 부끄럽게 여기시지 아니하시고 연약한 것 위에 덧입혀서 나를 십자가의 사람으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지금 간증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연약한 것들, 여러분들의 더러운 것들, 부끄러운 것들, 그런 것들을 감추려고 애를 쓰지 마십시오. 주님은 그 위에다가 십자가의 권세로, 부활의 권세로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걸 증언, 증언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부끄러운 죄들, 사람들 앞에서도 연약하고 강하지 못해 보이는 것들은 그냥 몰래 감추고 싶고 벗어 던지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애를 쓰면서 세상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그렇게 의롭고 자신을 강하게 보이게 보이는 것들로만 자기의 몸을 감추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탄식하는 이유가 이것을 벗고자 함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탄식해야 되는 이유는 나의 연약한 모습들, 나의 보잘것없는 모습들, 부끄러운 모습들, 이런 것들을 벗기 위해서 탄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위에 덧입고자 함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어둠의 죄들, 연약하고 부끄럽고 더러운 것들을 감추지 않고 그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삼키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을 죄인 중에서도 괴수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 자기를 통째로 삼켰던 그 생명의 권세에 대해서 지금 강하게 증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과 부활의 능력이 있는 이유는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냥 영원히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냥 영원히 살기 때문이 아닙니다. 생명과 부활이 능력이 있는 것은 세상을 지금까지 지배하고 다스려왔던 죽음의 권세들, 사망 권세들을 통째로 삼키시고 영원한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에게 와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과 부활의 권세가 능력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과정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생명이 어떻게 위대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부활의 능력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 나의 죄, 죄를 통째로 덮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아래에 있는 부끄러운 것들, 허물들을 통째로 삼켜주셔야 돼요. 사도 바울은 그걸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자신이 끊임없이 고민하고 학문했던 그 학문들도 자기를 변화시키지 못했는데 그 생명이 자기를 통째로 삼킴으로 말미암아 자는 부, 자기는 부활의 사람으로, 십자가의 사람으로 우뚝 서 변화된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주의 거룩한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전합니다. 내 안에 있는 부끄러운 모습들, 내 안에 있는 연약한 모습들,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보다 부족한 것들이 많이 보일까? 그런 것들을 벗으려고 애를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권세, 부활의 권세가 여러분들을 삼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통째로 삼키셔서 그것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그 어떤 사탄의 권세, 어둠의 권세도 감히 넘보지 못할 정도로 강하게 세워지는 것을 내가 스스로 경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우리가 몸에 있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살든지 죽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위해서 힘쓰라고 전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신을 죄인 중에서도 죄인의 괴수라고 만들었던 그 죄의 권세를 생명이 통째로 삼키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성막으로 자신의 몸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쁨을 아는데, 이 기쁨을 경험했는데 어떻게 주를 위해서 기쁘게 살 수, 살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코로나 기간을 지나는 중에서도 영혼이 참 답답하고 곤고하다라고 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내 사망의 몸에서, 내 사망의 이 어두운 그늘에서 나를 강건하게 세워주신 그 부활의 주님을 지금 이 시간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쁨이 얼마나 더 큰지 그는 그 기쁨을 떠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기쁨의, 기쁨의 자리, 그 거룩한 영광의 자리를 그는 도저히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저는 듣는 모든 성도들 영혼 영혼 위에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내 안에 있는 부끄러운 것들, 허물들 이제는 감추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부활의 주님이 그걸 통째로 삼키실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사망 권세가 생명 앞에 무릎 꿇고 도망가는 것을 그제서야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우리 육체 성막도 생명 앞에 있는 그대로 내어놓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가식적으로 덮어왔던 모든 부끄러운 죄와 허물들, 생각까지도 이제는 벗어던지지 않고 생명 앞에 나를 삼켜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늘 오실 그날에도 주님, 나의 죄를 통째로 바꿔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나의 허물들, 내 안에 있는 모든 슬픔과 모든 눈물까지도 생명아, 생명의 주가 회복해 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주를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한 주가 시작됩니다. 어떤 일에도 여러분들이 쓰러지지 아니하실 이유는 생명의 주가 여러분들을 강하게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일에도 기쁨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거룩한 한 주, 기쁨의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